상황을 보고드리겠습니다. 먼저 기본 현황입니다. 가입 농가는 십칠 개 작목에 오십, 오십일 농가가 사백이십사 농가이며 비관리 농가는 삼백사십 개 작목반, 고추와 네 개, 양파, 자두, 배, 사과, 파프리카, 복숭아 작목반 쉰 개로 구성되었습니다.
음.
연령별 가입 현황을 살펴보면 어, 육십 세에서 칠십 세까지가 프로.
칠십 세, 팔십 세 농가? 네.
예, 예. 팔십 세 이상이 십 점 이 퍼센트 점유하고 있어서요. 총 육십 세 이상이 육십칠 퍼센트가 점유될 것 같아요. 적절치 못하는 거예요.
지금 현재 이 원인은 지금 수도작을 하기 때문에 저 노령 인구가 많은 거야.
그러죠. 이제 수도작을 하는데 이제 소유만 하고 있지 영농에는 거의 이제 잘, 예, 뭐 전부 다 불려서, 예, 기계 빌리고 높사서 하고 그러기 때문에 한 육십칠 퍼센트입니다.
관여를 않고 있지.
지금 육십 세 이상. 이쪽으로 들어갔습니다. 어, 소득 분포 현황은 작년 예상이 됩니다.
음.
예, 장수군 농가 소득은 삼천사백육십사만 칠천인데 우리 산서면 평균 농업소득은 천오백.
저도 차도 못 있었어요. 몸체가. 그래서 그 일요일 날에 그 내 말 같으면 이상 요 밑에도 그래요. 요 밑에도 이렇게 해놓은 게 담을 허물고 도망가는 게 있어요.
허물에 공사를 해야 하다.
그러면 안 되지, 이거. 담을, 담을 허물어보면 안 돼요.
담,
왜?
이게 담을 이거,
그게 담은 여자를 놔둬도 왜냐면 안 되지.
그럼 공사를 못해.
그런데.
여기 이제 바, 어, 밭이구만요. 예.
예, 아니, 이 집이 있었어, 몸체.
예, 예.
이걸 왜냐면은, 가다 저기서 대갖고 딱, 이게 딱 거기 해주면 돼. 공구리로. 그러면 되지.
예, 방법을 찾아볼게요. 예, 방법을 찾아.
나는 막, 오실 때라도 매운맛 갖고는 안 돼.
<laughs> 이제 방법을 찾아볼게요.
나 진짜요.
예, 이게 이제 선생님 말, 예.
아니, 근데 이 담을 허물지 않으면,
그래갖고, 그때도 쌍깨 했었어요. 왠지 제법 다니는데 그냥 지저가지고 죽어갖고, 허물어본지, 군인이 허물어서 이제 작업을 하기로 했는데, 얘를 딱 안 되는 것이 이래 해줘.
네. 어, 음, 음, 음. 그래, 철, 그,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고, 그, 한다면은, 그러니까 지금 이거 할 수 있는 것이 요거만 딱 했어.
예.
담까지는 못 하거든.
밤까지는 해줘야 되는데, 그러면 안 돼.
담까지는 못 해.
담장 기초는 해드릴게. 담장 기초는.
아, 기초.
세상은 다 끝났구만. 아, 이거는 생활, 오히려 꼽다 보니까.
예, 예, 예. 예, 농가, 고수로 가지고 있어.